건축법이 한 7문제 나오거든요. 7문제 나오는데, 자, 여기서 이제 좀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게, 건축법은 건축물을 다루는 법이죠. 그러니까 건축물이 뭔지 알아야 되잖아요. 여기 이제 1번 동그라미가 실무에서도 할 거고 상당히 중요한 건데, 1번이 보면 한번 해봅니다. 건축물이 도대체 뭐냐 하면, 건축물이란 토지에 정착하는 공작물이죠. 실제로 건축물도 공작물입니다, 원래는. 근데 공작물이라고 해서 전부 건축물이 될 수는 없고, 건축물이 되기 위해서는 그런 공작물 중에서도 지붕과 기둥 또는 벽이 있는 것과 이에 딸린 시설물이죠. 이런 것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자, 근데 건축물은 이게 이제 일반적인 건축물이고, 근데 건축물을 이제 우리 저를 봅니다. 건축법에서는 막 엄청나게 많은 건축물을 규정을 해요. 건축물 중에도 예를 들면 제가 빨리 한번 이야기해볼게요. 고층 건물, 초고층 건물부터 시작해서 다중이용 건축물, 준다중이용 건축물, 특수구조 건축물 이렇게 규정을 많이 해요. 출제가 되겠죠. 특히 고층 건물은 엄청나게 출제가 많이 됐는데, 그럼 제가 한번 질문을 해봅시다. 왜 이렇게 건축물 하나만 규정하면 될 거를 뭐 고층 건물이니 초고층이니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로 규정을 할까요? 이유가 있을 거 아닙니까? 이유가 규제를 주로 많이 하기 위해서일까요? 적게 하기 위해서일까요? 주로 많이 하기 위해서인가요? 그래서 나중에 보면 고층 건물 같은 경우는 요새도 상당히 관심이 많습니다. 항상 이제 우리 건축법은 화재에 취약하면 안 되죠. 불이 나면 어디를 통해서 도망가요? 올해 또 주관식 문제 나왔습니다. 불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어디를 통해서 피난을 해요? 그게 피난층이에요. 피난층은 보통 1층이거든요. 1층이 직접 지상으로 나간 출입구가 있는 층을 피난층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고층 건물은 이제 적어도 고층 건물은 30층 이상이거든요. 층수로 보면. 근데 30층에 불이 났다고요. 어디로 대피해야 되죠? 똑같이 피난층으로 1층까지 내려와서 대피하는 게 좋겠지만 시간도 걸리고 뭔가 위험성이 많죠. 그래서 고층 건물 같은 경우는 또 하나의 피난층을 만들어야 되거든요. 의무적으로. 이렇게 규제를 많이 하기 위해서. 그게 무슨 구역이지? 그게 피난안전구역이에요. 지금 몰라도 됩니다. 몰라도 되는데 뭔가 건축물 종류를 많이 규정할 때는 이유가 있는 거죠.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교재 3, 4, 5를 묶어 두시고요.
이게 출제가 특히 3이 많이 나왔습니다. 자, 묶었습니까? 묶어놓고 그 옆에다가 막 공란에다가 이렇게 하나 적어 두셔야 됩니다. 이거는 층수가 주로 이제 높기 때문에 뭐를 의무적으로 설치해야 된다고요? 피난 안전구역 설치 문제가 있는 겁니다. 특히 이제 고층이 탁 이렇게 나오게 되면, 그래야 중간에 이게 이제 뭐 30층에 50층짜리 같은 경우도 뭐 한 28층이나 이런 때 이걸 설치해 주면 좋겠죠. 이것도 피난층입니다, 실제로. 일단 적었습니까? 자, 그렇게만 적어만 두십니다. 적었죠? 그리고 또 2번 양가로는 제목이 뭐요? 다중이용 건축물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우리 한글로 치면은 여러 사람이 이용하는 건물이죠. 우리 건물은 다중이용 건물일까요? 우리가 사회적으로는 그럴지 몰라도 아닐 여지가 많습니다. 다중이용 건물은 법에 딱 규정을 해놓은 거예요. 이것을 다중으로 한다. 근데 그게 이제 보게 되면 1번 동그라미 보면 면적 하나를 체크합니다. 얼마 이상이죠? 5,000제곱미터 이상입니다. 바닥 면적 합계가 5,000. 5,000이면 제법 크다고 봅니다. 그렇게 바닥 면적 합계가 5,000 이상이다. 만약에 우리 건물이 만약 5,000 이상이 되면은 다중이용 건물이다 아니다. 그것도 틀린 조문이에요. 그렇게 보면 안 되고 5,000 이상이면서 용도가 진짜 사람이 많이 운집하는 시설이라 해야 돼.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우리 이 건물은 다중이 아닐 가능성이 많아요. 다중이 확실한 건 아니지만 면적도 모르겠지만 하여튼 아닐 가능성이 많은 이유는 5,000 이상이 아닐 수도 있고 5,000 이상이라고 다 그것이 아니에요. 대표적으로 하나만 지금 딱 알고 들어갑니다. 기역. 기역이 뭐죠? 문화 및 집회죠. 그래서 아까 우리가 했지만은 건축법은 반드시 용도가 있댔죠. 용도가 29개 용도 중에 여기서 정한 것만 다중이 될 수 있는 거야. 문화집회 시설이 가장 대표적인 건데요. 극장입니다. 극장. 극장이라 적으면 더 좋을 것 같아, 그냥. 이게 아주 큰 극장 있죠. 큰 극장. 큰 극장은 다중이용을 해서. 그러면 이렇게 다중으로 된 거는 규제를 많이 할까요? 안 할까요? 건축 과정의 규제를 많이 하는 겁니다. 위험하니까. 여러 가지 이제 위험한. 그리고 요새 같은 경우는 <laughs> 저도 이제 우스갯소리로 코로나 때문에요. 요새 상당히 힘든 분들이 많죠. 그 중에 또 하나가 극장일 것 같아요. 극장 안에 탁 이렇게 폐쇄된 공간에서 여러 사람이 영화상을 보잖아요. 우리 집 앞에 극장이 하나 있었는데 일단 영업정지가 돼버렸습니다. 아예 뭐 그냥 장사도 안 되고 문 닫아버렸더라고요.
참 그런 거예요. 그렇게 실제로 이제 이런 다중이용 건물은 건축 과정에서도 이제 규제를 많이 하지만은 지금처럼 막 코로나 사태 이런 게 있으면 또 규제를 많이 받죠. 우리 학원 또 규제를 좀 받는 입장이죠. 다중은 아니지만. 어제 보니까 진짜 텔레비에 보니까 딱 나오대요. 학원 300명 이상. 우리 학원이 커가지고 규제를 좀 많이 받죠. 그런 겁니다. 그런 것이죠. 건축물 중에도 이제 여러 가지로 규제하는데, 자, 여기는 이제 지금 해서 알아두죠. 그러면 63빌딩은요. 63빌딩 바로 앞에 있잖아. 몇 층이죠? 63층이라고 봤을 때 저거 다중일까요? 혹시 다중이 아닐 수도 있을까요? 항상 다중일까? 제가 일부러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거는 항상 다중이야. 왜 그러냐면 제일 밑에 줄에 보면 16층 이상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아무 말이 없어. 그냥 용도 불문입니다. 무조건 16층 이상이면 무슨 건물이다? 다중이용 건물로 보는 겁니다. 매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다중이용 건물 두 가지는 대충은 알아두셔야 되는데, 일단 면적으로 5천 이상이면서 일정한 용도일 때, 그리고 층수가 몇 층? 16층 이상이다. 이런 정도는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뭐 생략을 하도록 하고, 그럼 58페이지 보게 되면 4번 양갈로 있습니까? 58페이지. 4번 양갈로가 뭐죠? 이게 이제 최근에 신설된 거예요. 특수구조죠. 특수구조니까 이제 잘 한번 보시게 되면 이래 돼 있습니다. 이래 돼 있거든요. 1분이 한쪽 끝은 고정되고 다른 끝은 지지되지 아니한 구조로 된 보차양 등이 외벽 중심선으로부터 몇 미터 돌출. 여러분 3미터 돌출되면요 위험하다고 보는 거지. 한쪽은 고정돼서 관계없는데, 예를 들면 어떤 건물이 하나가 탁 있어요. 이렇게 한 건물이 있는데 이쪽으로 이런 게 두 개 이렇게 튀어나와 있으면 좀 문제가 있잖아. 눈이라도 사이면 어떻게 되죠? 붕괴 우려성이 있죠. 이럴 땐 또 건축 과정의 규제를 많이 합니다. 특수구조 건축물. 그리고 또 하나가 기둥 기둥 사이가 또 멀어도 위험성이 많죠. 눈이라도 사이면 푹 끄집어버리잖아요. 몇 미터죠? 이런 거 정도는 지금 알고 가자고. 건축물을 여러 가지로 규정을 좀 하고 있고 출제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규제를 많이 해야 되겠죠. 특수구조 건축물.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은 반드시 좀 외워두셔야 되는데요. 주요 구조부입니다. 5번 양갈로가 뭐다? 주요 구조부가 되는 겁니다. 주요 구조부. 그래서 주요 구조부는 6가지죠. 이건 지금 외워버립시다. 뭐다? 내력벽, 기둥, 바닥, 보, 지붕틀, 주계단. 됐습니까? 물론 뭐 이제 이런 것도 예외는 있긴 있는데 그건 나중에 보고, 어쨌든 주요 구조부를 좀 알아두십니다. 그럼 아까 우리가요, 리모델링을 할 때 원래 리모델링은 대수선이라면서요.
대수선이라면서요. 근데 이 대수선이 주요 구조물을 손대는 거야. 상세한 것은 나중에 기본 과정에서 하겠지만은 오른쪽에 2번이 대수선이잖아. 오른쪽에 양갈로 2번이 대수선이죠. 근데 대수선의 그 가장 대표적인 것이 2번 한 9가지 정도가, 8가지 정도가 있는데 기역, 니은, 디귿, 리을을 묶어두시고요. 기역의 첫 번째가 뭐죠? 내력벽. 그 다음에 니은째가 뭐죠? 기둥. 디귿이, 보, 리을이 다 주요 구조부죠. 주요 구조부를 주로 손대는 것들이 대수선이에요. 그럼 만약에 이제 이 건축법은 건축물을 다루고 건축물 중에서는 예를 들면 공동주택도 들어가죠. 공동주택 들어가잖아요. 그럼 아까 우리가 어디지? 주택법을 할 때, 주택법 맞았나? 주택법 할 때 아까 리모델 오늘 했잖아요. 리모델 할 때 첫 번째 대수선이죠. 그럼 그 대수선하고 건축법상 대수선은 똑같다고요. 우리가 리모델링 할 때 대수선 있잖아요. 대수선은 이 대수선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건축법과 관계에 있었어요. 요거 이해되시죠? 그걸 알아. 대수선을 한다. 우리가 리모델 한다. 이 말은 대수선만 하는 것도 리모델링이죠. 오래된 공동주택을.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런데 리모델링과 관련돼서는 아까 증축형이 있었죠. 근데 여기는 달라요. 이제 건축법상의 증축과 다른데 오늘 완전히 증축을 익혀버립시다. 그럼 도대체 증축이 뭐냐? 건축법에서는. 그래서 오른쪽 페이지 셋째 줄에 2번이 증축이잖아요. 오른쪽 셋째 줄 증축 맞나요? 정축이 이제 건축이 이제 일종인데, 증축은 기존 건물이 있는 입니까? 없는 입니까? 있는 상태야. 있다는 말은 이제 예를 들면 3층짜리 건물이 있었다고 한번 해봅시다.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없을 때 새로 짓는 건 신축이거든. 신축과 증축의 차이가 이제 없느냐 있느냐의 차이점이고, 상세는 아주 기본 과정에서 할 건데, 자, 오늘은 증축을 완전히 좀 익혀버려야 되는데, 이 증축은 기존 건물이 있어야 됩니까? 없어야 됩니까? 있었는데 네 가지를 외웁시다. 무슨 면적, 무슨 면적? 건축 면적, 연면적, 층수, 높이. 이거를 좀 언젠간 주관식이 나올 것 같은 느낌이 팍 듭니다. 그래서 건축법상의 증축은 기존 건물이 있는 대지에서 건축물에 뭐를 늘리는 거다? 건축 면적만 늘리도 그렇고 연면적만 늘리도 그렇고 층수, 높이지. 그죠? 근데 이 개념이 오늘 했던 그 주택법상의 리모델링과 반드시 연결되는 건 아니라고요. 이거하고 달라요. 우리가 아까 증축형 리모델링은 뭐를 늘리는 거죠? 주거 전용 면적. 이게 건축법과 좀 차이점이에요. 주거 전용 면적을 늘리는 건데, 다만 그 중에 수직 증축형은 층수를 늘리는 것도 있었죠, 아까. 그게 그때는 또 이제 층수를 늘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해두실 필요 있습니다. 좀 이제 궁금하게 남겨두는 것도 좋죠. 기초가 이렇게 해놔야 의욕이 좀 생긴다. 야, 기본과정 할 때 그러면 신축과 증축의 차이가 뭐고 뭐 이런 것들을 하겠죠. 상세히. 응? 뒤에 있습니까? 저기 있는데 누가 안 지웠네 일부러. 상당히 안 지웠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증축형은 뭐를 늘린다고요? 이거를 늘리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 수직 증축형은 뭐를 늘린다죠? 아까 층수를 늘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건축법과 조금 다르다는 뜻이지. 야, 지금 안 지운, 누가 지우는 어떤 의무자가 대단하신데 이것까지 예상해서 안 지우고 있었네. 자, 그렇게 보면 됩니다. 됐나요? 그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쭉 가면은 밑에서 넷째 줄에 보게 되면 허가가 나오잖아. 원칙이 뭐라고요? 허가거든. 건축물에 건축을 하려면 뭘 받아야 된다 했죠? 이것도 안 지우고 있네. 아, 대단하시다. <laughs> 이것도 안 지우고 있네. 허가죠. 허가권자 우리가 또 지난주 했잖아요. 그 여기 딱 나오는 거야. 그게 이제 밑에서 둘째 줄인가에 보면요. 엄청 중요한 조문이에요, 이게. 거기 보면 건축물을 건축 동그라미, 건물을 건축한다든지 대수선 동그라미. 그래서 건축 중에 아까 증축 같은 거 했죠. 건축 안에 증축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 건축이나 대수선 하려면 허가 받으라고요. 법칙이 아주 원칙적인 조문이에요. 됐죠? 다시 건축물을 뭐 하거나 건축하거나 대수선 하려는 자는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 되어 있잖아요. 신고해서는 안 돼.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누구의? 아, 시군구청 하면 틀린다 여기서는. 우리가 지난번에 지난주 하실 때 허가권자만큼 했잖아요. 턱턱 시군 자치구청장 했잖아. 아, 척턱 시군구청장 했잖아. 여기 나오는 거지. 특별시장, 광역시장, 미안합니다. 특자시장, 특자도지사, 시장, 군수구청장 분명히 돼 있죠. 이게 건축법상의 허가권자가 된다. 맞죠? 그래야 되고요. 근데 예외적으로 이번 양갈로가 특별시장, 광역시장에 허가 대상도 있었죠. 이게 이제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하여튼 주관식이 나왔습니다. 몇 층 이상이거나 21층 이상이거나 또는 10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10만 제곱미터 이상일 때는 역시 누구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고요? 특별시 광역시장의 허가를 받아야 된다. 그럼 이것도 한번 적어봐야 되겠죠. 자, 여기를 또 한번 보도록 합니다. 원칙적인 허가권자가 이제 아까 누구랬죠?
턱턱 시군구청장. 턱턱 시군구청장이다. 그럼 여기서 이제 턱은 특자시장, 특자도지사죠. 예? 이 사람은 항상 허가권자를 했죠. 밑에 행정기관이 없잖아요. 근데 아까 시도지사 밑에는 이 사람이 있었죠. 시군구청장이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그 대신에 특별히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특별시장 광역시장이 허가권자인 경우도 있었는데 몇 층 이상? 21층 이상, 10만 제곱미터 이상. 요거 했었죠. 여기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 나온다. 그게 여기 나오니까 이제 실제로 이제 아주 그 기본과정 할 때 상세하겠지만 질문이 탁 나오는 거예요. 한번 질문해 봅시다. 자, 칠판 한번 보십니다. 경기도, 아니다, 경기도 하지 마시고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서 3층짜리 건물을 건축을 한다. 그럼 뭐 허가 대상이거든요, 원래. 예? 증축을 한다 합시다. 그러면 3층을 증축을 한다 했을 때, 예, 원칙적으로 허가권자가 누구죠? 영등포구청장인데 이번엔 똑같이 서울특별시 영등포구에서 63빌딩을 새롭게 건축한다. 건축하게 되면 허가권자가 바뀌어버린다고요. 특별시장으로. 여기까지 지금 했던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안 했던 부분, 내내 질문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부분이, 자, 칠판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경기도 했을 수도 있는데요. 성남시 분당구 같은 데도 21층짜리를 지을 수 있죠. 성남시 분당구 같은 데도 21층짜리를 지을 수 있잖아요. 또 심지어는 뭐 양평군 같은 경우에도 10만 이상짜리를 건축할 수도 있죠. 그럼 허가권자가 누구냐고요. 이게 이제 질문이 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를 지금 한다. 건축법을 하니까요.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절대로 도지사는 허가권자가 될 수 없어요. 법조문에. 왜냐하면 지금까지 뭐 누구만 된댔죠? 턱턱 시군구청장과 특별시장, 광역시장 했기 때문에 지자체장 중에 도지사는 빠지가 있잖아, 지금. 우리가 시도지사를 이야기하면 누구를 말하죠? 특별시장, 광역시장, 특자시장, 그죠? 그리고 도지사, 특자도지사잖아. 그럼 도지사는 허가권자가 될 수 없다고요, 법적으로. 없어, 실제로. 그렇다면 항상 누가 허가권자가 된다고요? 시장군수가 돼요. 그러니까 도 밑에는 항상 시장군수가 허가권자예요.
그죠? 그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시험 문제 나왔을까요? 당연히 나왔습니다. 당연히 나왔습니다. 자, 다시 경기도는 도지사가 절대로 허가권자가 될 수 있다, 없다? 없다. 왜? 법에 그래 되어 있습니다. 도지사는. 그러면 항상 누구다? 도 밑에는 시와 군이라는 지자체밖에 없거든. 시장 군수가 지자체가 된다. 그러면 경기도지사는 억울하다, 기분 나쁘다, 기분 좋다. 그게 나쁠 수도 있는데 나쁠 필요가 없는 것이 또 기출 문제였어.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시장 군수가 물론 이제 허가권자이긴 하지만 내가 이제 표현을 할 때는 핫바지 허가권자예요. 바로 허가를 못 해줘. 허가를 못 해주고 물어봐야 돼, 이 사람한테. 이게 도지사는 허가권은 없지만 사전 승인권은 있는 거야. 사전에 이제 시장 여기처럼 성남시장이나 양평군수는 허가를 바로 못 해줘요. 이게 맹세기 허가권자는 아니지, 사실은. 실질적인 허가권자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누구의 승인을 받아라? 경기도지사는 훨씬 높은 많은 이제 권한이 있는데, 이 사람은 소위 사전에 뭐를 해준다? 승인권이 있는 거지. 그리고 거기에 한 장을 넘기면 있어요. 62페이지입니다. 자, 62페이지를 보게 되면 62페이지 찾았습니까? 62. 거기 이제 보게 되면 사전 승인 대상 돼 있죠. 그러면 이제 거기에 시장 군수는 돼 있잖아. 도 밑에 시장 군수밖에 없거든요. 이 사람이 허가권자. 시장 군수를 동그라미 딱 치시고 합계 줄짝 같든지 해서 거기다 이 사람이 허가권자예요. 허가권자지만 실질적인 허가권자가 아닐 수도 있는 것이 다음의 경우에는 누구의 승인을 받아야 한다. 도지사 승인. 그래서 이름하여 사전 승인이지. 미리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 대표적인 것이 뭐냐면 1번 동그라미가 특별시장, 광역시장에 뭐를 받아야 하는? 뭐를 받아야 하는? 허가를 받아야 돼. 그게 규모가 아까 얼마였죠? 21층 10만이잖아. 됐습니까? 그래서 사전 승인까지 했죠. 근데 우리가 이제 착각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사전 승인하고 사용 승인은 다르지. 이것도 또 일부러 안 지우시네. 야, 대단하시다 진짜. <laughs> 이거하고 사전 승인 다르죠. 요거는 이제 완공이 돼서 이제 사전 승인을 받는데, 사용 승인을 받는데 사용 승인권자는 주관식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허가권자야. 허가해준 사람이 사용 승인까지 해줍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보게 되면 양갈로 1번에 보신다면 따옴표가 돼 있죠. 셋째 줄에.
양갈로 1번 제목이 사전 승인의 신청이죠. 62 있죠. 이 거기 보이게 되면 밑에 셋째 줄 누구에게 사용 승인을 신청해야 된다? 허가권자입니다. 허가권자는 뭐 나뉠 수가 있지. 그게 이 건물의 사전 승인은 누가 해줬을까요? 이 건물, 이 건물. 이 건물은 구청장이겠지. 특 시군구청장이 되니까 구청장이 되지만 63빌딩은요. 그게 허가권자가 특별시장이 되다 보니까 특별시장이 허가도 해줬지만 사전승인도 해준다. 이런 식으로 아주 체계를 좀 잡아두셔야 됩니다. 됐나요? 그리고 오른쪽. 아까 우리가 공사 시공자의 행위를 감독하는 사람이 필요하죠. 그게 여기서도 있습니다. 여기는 또 공사 감리랍니다. 그래서 나중에 하고. 자, 그래서 오늘은 막 여기까지만 하고요. 그 다음 주부터 이제 해야 될 게 건축 규제 있죠. 그게 실제로 이제 건축을 하려면 그냥 허가 안 해주겠죠. 허가 받기 위해서 갖춰야 될 요건에 대해서부터 해서 다음 주가 우리 교재가 94페이지잖아요. 아, 딱 맞네. 하루에 한 30페이지 한댔죠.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63페이지부터 합니다. 자, 오늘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